자, y는 a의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분의 구의 최소값이 십육이었대. 그치? 그럴 때 양수 t를, a를 구하래. 자, 일단 y는 a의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분의 구야. 얘를 t라고 한번 놔볼게요. 그럼 y는 a의 t제곱이죠. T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분의 구야. X제곱 마이너스 x 반의 제곱을 더하고 빼주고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이인 거지. 자, 어디로 볼록하죠? 아래로 볼록이고 얼마일 때? 이분의 일일 때 최소값이 이인 건데 x의 특별한 범위는 없어. 그럼 최소값이 얼마인 거야? 이인 거니까 t값은 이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그쵸? A가 만약에 영과 일 사이에 있으면 감소고요. 일보다 크면 증가인데요. t값이 이보다 크대. 이보다 이렇게 크대. 이보다 이렇게 크대. 뭐 이때는 최대값을 갖는 거고 이때는 최소값을 갖는 거죠. 그쵸? 근데 문제가 최소값이 십육이니까 그래프는 증가함수여야 되는 거야. 그쵸? 아, 이를 대입한 값이 a의 제곱이 뭐가 돼야 된다? 십육이 돼야 된다. 그럼 a가 뿔마사니까 일보다 큰 값은 뭐야? 사 이렇게 되겠지. 그치?